도보 중에 이동하면서 하는 흡연을 문제를 삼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많이 경험하는 거지만 걸으면서 하게 되면 뭐 걷는 아이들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뭐 겨울철에 코트에 담배불이 부딪히
안녕하세요. 저 SBS 기자인데요. 길거리에서 흡연하는 문제 때문에 인터뷰 좀 하고 있거든요. 길거리에서 담배 피는 사람들 때문에 인터뷰 좀 부탁드리고 있거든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SBS 기자인데요.
앞질러 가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그냥 가던 길 좀 멈췄다가 조금 더 멀리 뭐 거리 두고 좀 걸어가는 경우도 있고. 저는 규제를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. 좀 구역만 좀 딱 정해져 있으면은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
어린애들도 많은데 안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리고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연기를 마시는 건데 자기만 생각해서 그러는 게 아닌지 약간 걱정돼요.
음, 음, 음. 직접 당해본 적 있죠?
네.
네.
좀 어땠어요?
지나갈 때마다 얼굴 찌푸리게 되고, 네.
음,
건강도 걱정돼요.
길거리에서 전부 다 피지 말라 그러면은 흡연 부스가 꼭 있는 데를 찾아갈 수가 없으니까 없는 데도 많고.
좀,
그러면 담배 피는 사람 흡연자들 어디 가나요?
음,
이 여기에 담배에 세금이 얼마나 들어가 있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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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럼 아예 담배를 없애버리든지 해야지. 흡연구역을 만들어 주든지 추운 데서 흡연구역 찾는다고 숨어가 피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구석에 들어가야 되고 이게 될 일이 아니다 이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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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또 흡연할 수 있는 장소들이 만약에 태부족이라면 당연히 확대하고 또 개선하는 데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.